네, 인사에 대한 우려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또 우려가 되는 일들이 또 있습니다. 어, 국회 법사위에서 추미애 의원과 나경원 의원이 정면으로 맞붙으면서 회의장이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네.
네, 모두 영상으로 보셨나요? 지금 한번 영상으로 한번 네, 저희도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 함께 보시죠.
예, 어제 하루 종일 열심히 봤습니다. 예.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네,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 있어.
자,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토론해야 될 거 아니야, 토론을!
자, 손을 내려 주십시오. 네.
아, 왜 발언을 못하게 발언을?
의사일정 제일 항 검찰개혁 공청회. 네.
좀 조용히 하세요, 좀! 아니, 지금 토론하잖아요!
정말 법사위 와서 보니까 이게 국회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국회는 국회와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이것도 위원회 위원 발언권을 침해하시는 겁니다.
의제외 발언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보세요. 국회법에. 국회법 육십 조에 보면은 위원은 위원회에서 의제에 대해서 횟수 및 시간에 제한 없이 발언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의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요 검찰청 얘기를 바로 들어가야 됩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씀하신 거 좀 들어보십시오. 저는 사실은 그래도 추미애 의원님, 위원장께서 육선 의원이시고 또 지난번에 국회의장도 하시려고 했고 의회에 대한 이해가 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 지금 의회 민주주의가 이렇게 무너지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네, 영상 함께 보셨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네. 어, 어제 너무 좀 인상 깊고 감동적으로 봤습니다. 드디어 국민의힘이 이제 전투력이 돌아왔다. 이제 우리도 싸울 수 있다. 우리도 합치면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 나경원 의원이 이제 간사로 오신 겁니다. 법사위에 사보임이 돼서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간사로 어제 이제 추인이 돼야 되는데 간사를 추인권을 올리기로 했었는데 그거를 아침에 뺀 겁니다. 전날 했다가 예, 빼, 빼버린 겁니다.
간사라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간사를 너를 못 해주겠다, 우리는. 왜냐면 어떻게 될지 자기들도 느낌이 오거든요. 근데 어제 이렇게 큰 소리가 나고 얘기도 하고 곽교, 곽규택 의원이 어제 엄청나게 크게 싸우고 했는데 곽규택 의원이 저 정도로 얘기 크게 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굉장히 부드럽고 유머가 있으신 분이세요. 근데 곽규택 의원이 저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뒤에 나경원 의원이 계셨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어제의 진짜 모습은 나경원의 재발견, 정말 이 당을 이끌 수 있는 인물이 다시 우리 사라진 줄 알았고, 아, 장동혁 대표밖에 없었나 이런 생각을 했다가, 아, 나경원 의원도 있었구나. 우리 당대표감이 또 있었구나. 예전에 원희룡 대표님, 그 장관님도 나오셨었거든요.
네.
나경원 의원님이랑. 그때 전당대회 때 참 아쉬웠는데 그때 사람들의 생각을 다시 불러일으켜 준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열심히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있었고, 가장 중요한 거는 국회 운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회의장은 누구의 시시비비를 가리면 안 되고 공정하게 기회를 줘야 되는 거거든요. 국민의 의견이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뭉개트린 겁니다. 법사위부터. 원래 법사위의 위원장, 그 상임위원장은 국민의힘이 가져가야 되는 거였어요. 국회의장을 가져갔기 때문에. 근데 그래야지만 균형이 맞아서 합의라는 거를 이끌어낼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법사위원장을 정청래 의원이 함으로써 예전에 계속 발언도 다 막아버리고 내보내버리고 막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그걸 내보내고 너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를 막고, 그리고 다행인 건 뭐냐면 추미애 의원이 굉장히 오선을 하신 거죠.
추미애 육선, 육선.
육선, 육선을 하신 거죠.
네.
육선. 육선을 하신 분이고 국회의장을 도전했다가 떨어지신 분이시잖아요. 사실은 정청래 의원보다 더 경험이 많으신 분이고, 근데 그런 분이 법사위원회에 와가지고 이제 내가 좀 편안하게 할 줄 알았는데, 이제 나경원 의원이, 이게 나경원 의원이 할 자리가 아닙니다.
음, 음.
간사는 원래 재선 의원이 하는 자리고, 국회는 이 하나하나 쌓아가는 그런 경험을 쌓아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 초선이 이러면 안 된다 이 얘기를 해준 것도 예전에 민주당의 의원들이 국민의힘 의원들 약 올리면서 초선이 뭘 알아 막 이렇게 계속 그랬었어요, 자기들은. 근데 이제 와서는 이제 저렇게 사람을 아주 이상한 쪽으로 몰아가는데, 어제 대부분의 그 실시간 유튜브나 이런 것들 보면은 우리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굉장히 시원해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어제 저 법사위 장면은요, 우리 잠자고 있던 국민의힘이 힘의 야성이 깨어나는 장면이었다라고 대체적으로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끼리도 단일 대우를 하고 어깨를 어, 부둥켜 안고 어, 손을 맞잡으면 이렇게 당당하게 싸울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못했습니까? 우리 안에서 자꾸 우리 안에서 반대견을 내면서 발목 잡고 우리 안에서 먼저 뭐 사과 계속하자라고 하는 그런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 지금 모아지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마련되느냐? 장동혁 당대표라는 인물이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단일 대우를 이루면서 에너지가 한 곳을 바라보고 우리가 싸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됐다라고 이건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제 저 상황이 왜 생겼는가? 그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선 의원 가만히 있어. 이거는 민주당에서 하는 프레임 공격인 거고 저 상황이 굉장히 무도하고 부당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안건으로 나경원 의원 간사선임 안건이 있었어요. 근데 회의 당일날 되니까 아침에 그걸 싹 빼버린 거예요. 당연히 항의할 수밖에 없죠. 토론하고. 근데 그걸 막무가내로 강행하니까 거기서 고성이 오가는데 꼭 민주당 쪽에서 뭐 모르는 초선 의원들 목소리만 크게 막 얘기하니까 지금 <laughs> 경험 많고 의사 진행 절차도 잘 아는 그런 의원들이 얘기하고 있으니까 좀 가만히 있어라. 우리끼리 지금 협의하고 있는 중 아니냐라고 말을 한 건데 그걸 가지고 말꼬투리 잡는 거 이거는 굉장히 잘못됐다. 민주당의 악의적인 프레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렇게 한 이유가 뭘까? 나경원 의원은 저렇게 그 기어코 간사에 못 앉힐, 앉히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 나경원 의원이 두렵기 때문이죠. 어, 나경원이 온다고 했을 때 국민의힘 연찬에서 분위기 보셨지 않습니까? 박수를 치면서 연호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 원내대표 할 때 정말 잘 싸웠었어요. 야성을 조국 사태 때 야성을 잘 보여줬었는데 또 한 번 그런 활력이 기대되기 때문에 어, 추미애 위원장에 있는 법사위에 나경원이 간다 그러면 이건 균형이 맞겠다라고 우리가 박수 쳤던 거거든요. 그 그걸 본인도 아는 거야. 아, 나경원 의원이 오면은 이거 어, 자기 마음대로 못하겠거든. 그러니까 어쨌든 나경원을 막고 보자 라고 하는 거고요. 어, 추가로 좀 더 말씀드리면 거기서 박은정 의원이 계속 막 소리를 지르고 깽깽거렸었어요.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지금 추미애 의원이 법사위 일 소위 있지 않습니까? 일 소위를 여덟 명에서 열한 명으로 세 명을 더 늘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여덟 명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균형 상태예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네 명, 그 다음에 민주당 네 명에서 여덟 명이 돼 있는데 이거를 두 명 늘리면 한 명 한 명 늘리니까 균형이 맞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세 명을 늘리는 거예요. 뭐냐? 조국 혁신당 한 명을 집어넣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조국 혁신당을 집어넣으면 사실 조국 혁신당은 여당 아닙니까? 범여권이잖아요. 그러면 육 대 오가 되니까 만약에 논쟁하다가 어, 자기들 마음대로 안 된다? 그러면 의석수를 밀어붙이려고. 그 때문에 박은정 의원을 집어넣기 위해서 어, 법안 소위를 열한 명 늘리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어제 왜 그러면 박은정 의원이 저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같이 이제 맞다이를 뜨려고 했느냐? 자기도 추미애 의원한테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추미애 의원이 법무장관 할 때 그 밑에 감찰 담당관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당시 박은정 검사였습니다.
아유.
그러니까 검찰총장을 징계시킨 것을 지휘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했지만 그를 실행한 사람은 박은정 당시 검찰 담당관이었어요. 그러니까는 어, 추미애 의원한테 받았던 신임이 있는 건데 그 신임을 한 번 더 상임위에서 보여줌으로 인해 가지고 어, 법안 소위 일 소위 들어가려고 하는 어, 그런 목적 때문에 저렇게 어저께 갑자기 본인 건도 아닌데 소리를 지르면서 앙앙거렸다. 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결국 또 이런 갈등의 배경 중에 하나는 검찰개혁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 중수청을 어디에 두느냐, 이 논의가 계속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지금 이제 굉장히 큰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무소불위의 권력을 다 잡은 줄 알았는데 권력을 잡고 보니까 검찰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검찰 개혁을 좀 늦추자. 아, 우선 검찰은 존치해야 된다. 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왜냐면은 검찰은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권력의 칼이거든요. 근데 그 칼을 경찰한테 주고 공소청과 그 기소청으로만 바꾸면은 진짜 자기들이 밝힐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리고 자기들이 가져야 될 칼을 놔, 놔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민주당에서는 이게 자기들의 그냥 숙원 사업 같은 거예요. 조국 혁신당도 마찬가지고, 조국 혁신당이 지금 이 정부의 지분이 있습니다. 보고 나니까. 조국이라는 사람을 풀어준 이유도 있는 거고, 조국이라는 사람이 저렇게 나와서 매일 페이스북에 저렇게 오만하게 글을 쓰고 이십 대들이 극우다 이런 식으로 자기, 그러면 자기 딸도 극우가 되는 건데 강남에 살고 있는 잘 사는 집 딸들은 <laughs> 극우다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럼 자기 딸도 극우인데 조민이 극우인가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민주당 안에서 삼 개월 만에 너무나 오만해지고 이제 금이 가고 있는 관전 포인트가 생긴 건데, 이런 걸 너무 자세하게 얘기하면 또 민주당이 긴장하고 바뀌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좀 됩니다. <laughs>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 검찰 개혁안이 국정기획안에서 가장 중요한 그 혁신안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걸 바로 뒤집은 겁니다. 예, 그거 말고도 또 여러 가지를 다 뒤집었는데 정부와 지금 민주당이 여당이 다르게 가고 있다. 요거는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수청을 저렇게 행안부로 옮기는 이유는 핵심은 그거예요. 어, 검찰이 가지고 있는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시켜가지고 수사를 못하게 하는 거. 오로지 경찰만 수사를 하게 해서 어, 검찰은 이제 기소만 유지할 수 있게 힘을 절반 정도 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 중수청이라든가 또는 경찰 또는 국수부를 통해 가지고 어, 행안부 장관의 지휘 아래 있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어, 수사할 어, 대상을 자기들이 어, 지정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여권 인사에 대한 수사는 어, 미루거나 또는 어, 대충하거나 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고, 야권 인사에 대해서는 아주 맹렬하게 수사를 하고요. 그거를 이제 검찰 넘기면 공수처에서 그거를 이제 기소 유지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드는 게 어, 민주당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어, 검찰 개혁, 어, 검찰 개혁이죠. 검찰 개혁입니다. 아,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제 정성호 법무장관도 이제 각성을 한 거예요. 본인이 대선 운동할 때, 선거할 때야 어, 시원하게 자기 지지 세력을 위해서 어, 검수완박 얘기를 하면서 중수 만들겠다라고 했지만 실제로 정부를 운영, 운영을 하는 자세가 되니까 책임 있게 운영이 되고 또 헌법도 준수해야 되거든요. 이게 다 맞지가 않는 거예요. 어, 그리고 중수청이 만약에 수사를 부실하게 했을 경우에 그 결과를 공수처에 넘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검사들은요, 본능적으로 부실하면 이게 공소유지가 안 될 거기 때문에 자기가 공소유지 안 되면 자기 결국 인사에 자기 잘못을 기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 불리한 상황에서는 아예 공소를 하지 않고 사건만 받, 받고 그냥 깔고 앉는 거죠.
그러니까 부, 그런 식의 문제가 계속 반복될 수 있는 거예요. 자기가 자신이 있어야지 사건에 대해서 확실하게 어, 이건 유죄다 아니다 이런 확신이 들어야지 공소 유지를 하면서 기소할 수 있는데, 경찰에서 나이브하게 아무래도 공소 유지할 수 있는 수사 기술이나 노하우는 검사가 더 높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느 정도는 경찰이 했던 거를 보완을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줘야 되는데, 어, 러프하게 어, 수사 결과를 가져와도 그거를 야 무조건 공소 유지를 해 라고 해버리면 검사가 어, 기소하지 않고 깔고 앉으면서 더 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문제, 이런 문제를 정성호 본부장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부 수사를 보완할 수 있는 권한을 주자라고 얘기 나왔더니 또 임은정 동부지검장이 나서가지고 뭐 검찰한테 장악됐다는 등 또 뭐 검찰에 오적이 있다는 등 그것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어, 지금 일단은 어, 법치주의 또는 헌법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어, 야권을 조질 수 있고 여권은 어, 노타치하는 그런 수사기관을 만드는 거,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무리해서 어, 이제 그 추석 전이죠. 추석 전까지 밀어붙이겠다. 아, 그런 상황인 겁니다.
네, 정말 걱정할 것이 정말 태산같이 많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아까 전에도 말씀하셨듯이 오늘 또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는데 어떠셨나요?
네. 제가 거기에 그 자리에서 지금 계속 저도 앉아가지고 시위를 계속 했었는데요.
네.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어제 이미 국회 사무처랑은 합의를 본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이미 소통을 하고 있는 거고, 그거는 국회와 지금 행정부와 사법부가 원래 삼권 분립이 돼야 되는 상황에서 지금 삼권 일치를 가지고 있는 무슨 신성 정부도 아니고 이 그렇게 된 상황이고요.
음, 특검이랑.
국회의원들을 계속 사찰을 한 겁니다. 사찰을. 사진을 막 찍길래 와서 따졌더니 이게 누가 시킨 거예요.
어, 어,
근데 누가 시켰는지 대답을 못 해요. 그래서 사무총장을 오라고 그래서 사무총장하고 대화를 했는데 사무총장도 대화를 어떻게 하는지 횡설수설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국회의장이 분명히 한 것 같긴 한데 이 국회의장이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고 그런 상황이고, 특검에서는 나왔는데 특검에서 또 이게 왜 나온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어제도 왜 나왔는지를 모르고 어떤 이유로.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장동혁 대표님은 선언을 한 겁니다. 내란은 이미 종식이 다 된, 뭐, 된 거 끝난 거고, 이거는 이제 너희들은 잠 못 잘 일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오늘 선언을 하셨거든요. 너희들은 이제 수사할 게 없는 것이다. 없기 때문에 지금 와서 분탕만 치고 있는 거라는 거를 분명히 알고 터널의 끝은 오늘 보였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정말 안타까운 게 특검이 지금 한 개가 아니지 않습니까? 세 개지 않습니까? 세 개고 거기에 들어간 검사들이 수백 명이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수백 명 들어가서 어제 이제 결국 나온 얘기가 뭐냐면 민생범죄나 강력범죄가 늘어난 거, 그리고 그걸 수사 못하는 미제 사건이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이 상황. 지금 국민들은 사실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세 명을 죽인 칼부림 사건이 대낮에 일어났어요. 관악구에서.
예, 한 명은 그 칼부림 사건을 했던 사람은 지금 큰 부상으로 같이 누워 있고, 근데 그 사람은 살았답니다.
세, 세, 그 나머지 세 명은 죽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길거리에서 벌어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 건설 현장뿐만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 사람이 다치거나 죽으면은 나한테 즉시 보고를 해라. 대통령이 다 받겠다. 이랬는데 어제만 일어난 산업 현, 산업재해 현장의 중대재해가 여덟 건이 넘었습니다. 어제만. 그 뉴스에 크게 나온 것만요. 그러면은 이게 대통령이 말함으로써 더 혼란을 일으켰고 그 현장마다 오히려 안전하게 감독할 사람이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검찰이라는 진짜 엘리트 조직에서 수사를 했을 때와 경찰은 진짜 동네에서 아무나 그냥 그 순찰로 들어왔다가 경찰이 되고 이렇게 지금 삼천 명씩 뽑거든요. 어마무시하게 뽑습니다. 지금 일 년에 뽑는 인원이 정경이 없기 때문에 지금 너무 많은 인원을 뽑는데 그 인원을 순환보직을 시키거든요. 그 순환보직 시키면서 정확하게 잘하는 베테랑 형사들이 누군가. 그러니까 미국처럼 에프비아이나 무슨 검찰이 기소를 전문으로 하는 엘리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어떻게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근데 이 수많은 검사들을 특검을 또 연장하겠다는 법안을 내지 않습니까? 음, 음. 저는 안보 얘기도 해서 잠을 못 이룬다고 할머니 할아버지들 지금 잠을 못 주무시고 저한테 매일 전화 오시거든요. 나 잠을 못 자겠다고, 제발 어떻게 해야 돼 막 그러고, 저 제 나이 또래 사공오공들은 이민을 지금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공삼공들은 지금 어, 너무나 미칠 것 같은 상황에서 이 중대재해처벌법 뭐 이런 걸로 하면은 자기들 취업할 일자리가 줄잖아요. 그리고 미국에 지금 일자리를 수십만 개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좀 아, 아득하기만 한데 오늘 있었던 진짜 압수수색은 그것의 최고 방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회 역사상 이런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원내 대표실은 어떠냐면 원내 행정국과 원내 대표실은 우리 당은 아시겠지만 국민의힘 보수정당은 원내 중심 정당이에요. 원내 중심 정당이라 국회의원들이 당무와 그 국정을 거의 얘기를 다 하거든요. 저희 같은 원외위원장들은 지역을 지킬 뿐이고 당직도 많이 못 받습니다. 이 당이 좀 그런 형태로 돌아왔는데, 그래서 원내 대표와 원내 행정국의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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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앞으로 국회를 어떻게 운영하고 대여투쟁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계획이 다 있는데 그걸 다 뒤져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달 전에 있었던 그 당사 압수수색은 예, 당원 명부, 모든 정보, 계좌 정보까지 다 달라고 하는.
당원 명부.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떤 누가 당원으로 돼 있는가까지 확인해 보겠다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제 독재 국가에서나 있을 만한 일이 벌어진 거죠.
네.
그 특검이 왜 이렇게 무리를 할까 생각해보면요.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성과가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거에 대한 불안감이에요. 어, 성과가 안 나오고 지금 예를 들면 단적으로 예를 들면요. 교회 압수수색 했지 않습니까? 사십 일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아무런 성과가 안 납니다. 보통 압수수색 하고 나면 삼, 사 일 뒤부터 흘려요.
그렇죠.
압수수색했는데 이런 거 나왔다 저런 거 나왔다 막 브리핑하고 기자한테 살짝 단독 주고 막 이렇게 하는데 사십 일이 넘었는데 단 하나도 안 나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특검은 시간이 흘러가는데 또다시 성과 내망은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일단 이미지라도 조지자라고 하면서 압수수색 나가가지고 뭔가 혐의가 있는 것처럼 나쁜 이제 프레임을 계속 씌우는 거죠. 그 목적으로 이 거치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이렇게 마구잡이로 아 이렇게 막 휘짓고 다니는 거는 정말 이건 정치 보복 그거 말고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게, 이게 전부 다 저는 부메랑으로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년 지방선거까지 노리고 지금 특검 활동기간 연장했고 또 수사 검찰이 더 증원했지 않습니까? 삼백억 가까운 추가 비용이 또 들어간다고 합니다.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이거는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국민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은, 어, 민주당 위한 정부인 것인지, 어, 좀 우리 매섭게 좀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